일반 동사의 S 활용 보충 강의입니다. 우리 교재 칠십삼 쪽 내용입니다. 일반 동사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면서 문장의 시제가 현재 시제일 때는 S 혹은 이에스를 붙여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둘 다 성립을 해야 해요. 자, 여기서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고 했는데 이 삼 인칭 단수가 무슨 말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일 인칭이라는 건 자기가 포함된 걸 이야기해요. 예를 들어 I, 나, we, 우리. 둘 다 자기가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죠. 그래서 일 인칭 단수는 한 명을 가리키는 거니까 I, 나고요. 일 인칭 복수는 we, 여러 명을 나타내는 거니까 우리라는 뜻의 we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 인칭이라는 건요, 내가 아니라 상대방, 듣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you라는 단어가 이 인칭에 속해요. 그런데 you는요, 그냥 너, 당신이라는 단수의 의미도 있고요. 당신들, 너희들이라는 의미의 복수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 인칭에는 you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 인칭이란 무엇이냐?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 일 인칭과 이 인칭 단수를 제외한 거. 그게 삼 인칭 단수예요. 삼 인칭이라는 건 일 인칭, 이 인칭을 제외했다는 얘기니까 말하는 사람, 즉 나와 듣는 사람, you를 제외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단수로 쳤을 때는 he, she, it, Tom, the cat, this book. 자, 이렇게 I 그리고 you가 아닌 단수를 다 일컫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복수형은요, they, my parents, those books 이렇게 그들, 부모님들, 그리고 책들 이렇게 복수형을 나타내는 단어는 다 삼 인칭 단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일반 동사에 s를 붙이기 위해서는 위에서 말씀드린 현재 시제라는 조건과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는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 해요. 예를 들어 I study English 이렇게 말하면 이 I가 주어죠. 그런데 일 인칭이에요. 단수긴 하지만 일 인칭이기 때문에 동사에 s를 붙이지 않습니다.
예시 이 번도 볼게요. He read the book yesterday. 자, 이 문장에서는요, yesterday, 어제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자, 어제라는 건 과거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R E A D는요, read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 과거형일 때는 발음이 read입니다. 스펠링은 동일해요. 이 read 같은 경우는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 모두 R E A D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yesterday라는 과거라는 단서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동사에 s를 붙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어는 비록 삼 인칭 단수는 맞아요. he니까요. 그런데 시제가 현재 시제가 아니죠. 우리는 이 현재 시제 문장이라는 조건도 성립할 때 동사에 s를 붙이기 때문에 이때는 붙이지 않는 겁니다. 자, 스펠링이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는 경우에는 y를 i로 바꾸고 es를 붙였습니다. 예를 들어 study 그리고 try 이런 단어가 있을 때 마지막이 자음과 y가 만나서 y를 i로 바꾼 다음에 es를 붙여서 studies 그리고 tries 이렇게 바꿨었죠. 하지만 끝에가 자음이 아니라 모음 더하기 y로 끝날 수도 있어요. 이때는 이 규칙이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냥 y 그대로 쓰시고 s를 붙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plays, stays. 자, play와 stay는요, 끝에 단어가 y로 끝나긴 하지만 ay로 되어 있죠. 그러면 a는 모음입니다. 따라서 모음 더하기 y일 때는 그냥 s만 이렇게 간단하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try. Try, 시도하다 라는 뜻이죠. Try는 마지막에 ry로 끝나요. 즉 r이라는 자음과 y가 끝났습니다. 이럴 때는 네, y를 i로 고친 다음에 es를 붙이자라는 규칙을 이야기했었죠. 따라서 일 번은 올바르게 고친 겁니다. 이 번 do. 네, do는 하다 라는 의미인데 이렇게 o로 끝나는 경우 do 혹은 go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es를 붙이는 규칙을 가졌습니다. 따라서 does라고도 잘 바꾼 거예요. 삼 번 have.
이렇게 have, 가지다. 이 단어의 경우에는 불규칙한 변화 형태를 가졌어요. 따라서 have에 그대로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끝에를 has로 바꿨습니다. 브이를 없애버렸죠. 따라서 삼 번도 올바르게 바꾼 거예요. 사 번 finish. Finish는 끝내다 라는 뜻이고요. 자, finish의 경우 발음이 sh로 끝나죠. 자, 우리 이렇게 sh, ch 이러한 소리로 끝났을 경우에는 그냥 s를 붙이면 finishes 이렇게 sh 소리가 반복되는 연결되는 이상한 발음이 됩니다. 구분이 어려워지죠. 따라서 이때는 끝에다가 s만 붙이는 것이 아니라 es를 붙여주셔야 돼요. 따라서 finishes 이렇게 s만 붙이는 게 아닌 finishes 이러한 발음이 되는 es를 써주셔야 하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B번 보겠습니다. 옳은 문장을 고르는 문제네요. Lucy teach math this year. 자, 루시는 인칭으로 따지면 네, 삼 인칭이면서 단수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지금 해석을 보니까 this year, 올해라고 했죠. 현재 시제 문장이네요. 자, 그렇다면 이때는 이 teach를 그냥 놔두면 안 되고 네, teach, ch 소리로 끝나기 때문에 끝에다가는 es를 써주셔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 번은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동사에 es를 붙이지 않았어요. 이 번 Light passes through water. 자, light, 빛. 자, 이 빛은요, 삼 인칭 단수입니다. 자, 그리고 빛이 pass, 통과를 한대요. 자, 뭐를 통과하냐면 water. 네, 우리 through 하면 뭐뭐를 통해 이러한 해석이 가능한 전치사입니다. 물을 통해서 빛이 지나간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물이 빛을 지나가는 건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사실이죠. 따라서 이때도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 문장인 거예요. 그렇다면 pass 이렇게 s 소리로 끝나는 단어의 끝에 es를 붙인 거 너무 잘 되어 있네요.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We study English every day. 자, 우리는 매일 영어를 공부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we는 몇 인칭이죠?
근데 내가 포함되어 있죠. 우리라는 개념에는 내가 들어있으므로 일 인칭입니다. 그리고 수로 따지자면 여러 명이니까 복수가 되겠고요. 시제는 현재 시제가 맞아요. Every day, 매일이라고 했으니 현재 시제는 맞지만 인칭과 수가 뒤에 동사의 s를 필요로 하지 않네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여야지 끝에 s가 필요한 거였죠. 형태는 잘 썼어요. 우리 study, 공부하다 라는 단어는 마지막에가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는 단어이기 때문에 y를 i로 고치고 studies로 형태는 잘 썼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맞겠네요. 자, 그러면 이 스펠링이 방금 말씀드렸던 pass, teach 이런 단어들 있죠. 이런 단어들은 왜 s를 붙이면 안 되는가? 왜 이에스를 붙이는가? 이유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유는 s만 붙이면 발음이 좀 어색해요. 같은 계열의 소리가 연달아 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bus, 버스에 s를 그대로 붙이면 어떻게 되죠? 버스. 스펠링도 마치 다른 단어처럼 보여요. 그런데 네, buses 이렇게 이에스를 붙이면 buses 마지막에 구분이 됩니다. bus가 아닌 buses 이렇게 다른 소리가 나는 거죠. watch도 마찬가지예요. watches라고 발음하는 건 좀 어렵지만 watches 이렇게 이에스를 붙이면 발음이 구분이 됩니다. 이처럼 끝소리가 s, sh, ch, s처럼 이렇게 마찰음인 경우, 이런 쉭 하는 소리로 끝나는 경우에는 이에스를 붙여서 음절, 새로 이렇게 발음할 수 있는 음절이 하나 더 생기기 때문에 발음이 자연스러워지는 겁니다.